풀렸지? 별이한테? 니 별이한테 그러면 아빠한테 혼나. 만약에 응? 물었다가는 큰일 난다. 알았지? 그럴지 않을 것 같, 아는 거 분명히 아는데 별이가 하도 평소에 까, 까불니까 많이 참은 거 알아. 별이 진돌. 이제 니 니한테 못, 안 까불게 아빠가 많이 잡고 있을게. 알았지? 진돌? 별이 한번 보여줄까? 야, 근데 진돌아, 내 라이브 동영상 보는데 어, 나한테 연락도 한 번도 안 하더만 유튜브. 나는 왜 내 영상에 어, 내 광고를 봐야 돼? 내 영상 보는데 내가 왜 광고를 봐야 되냐고.